자, 이제 일 장을 마치고 이제 이 장 정현파 교류로 들어가는데요. 여기에서는 자, 우리가 사인파, 그쵸? 사인파, 아, 사인 함수를 다루게 되고요. 어, 우리가 앞으로 다루게 될 그런 교류의 파형을 우리 사인파, 정현파라고 하는데, 이 녀석을 가지고 우리가 놀아야 되잖아요. 이 녀석을 분석하고 계산하고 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이런 피타고라스 정리, 삼각비, 삼각함수, 그 다음에 복소수, 그 다음에 또 각을 표현한 호도법, 또 벡터, 이런 것들이 수학적인 바탕이 되지 않으면 사실상 이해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이거에 대한 뭐 여러분들 미리 뭐 전공하신 분들이야 당연히 이런 것들을 알 테니까 이 뒤에 재생 목록에 쭉 나와 있는 그런 수학에 대한 강의들은 뭐 전공하신 분들, 어, 잘 난 이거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넘어가셔도 좋지만, 어, 이, 특히 여기 복소수, 그 다음에 벡터, 그 중에서도 벡터를 이제 우리가 좌표로 표현해서, 어? 어, 직교좌표나 극좌표 이런 개념들도 정확히 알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벡터를 우리가, 어, 이 정현파죠. 정현파를 벡터를 이용해서 phasor로 표현한 이 개념들도 아셔야만 이 다음 진행되는 것들이 수월하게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, 어, 바로 이 강의 이어서 재생 목록에 바로 이런 것들, 여기에서는 복소수, 뭐 벡터, 그 다음에 극좌표, phasor 뭐 이런 개념들을 넣어놨고요. 어, 이 부분까지 자세하게 다시 한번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음, 또 재생 목록에 볼트 전기수학 이렇게 있죠. 볼트 전기수학, 볼트 전기수학 강의를 참고하시면 기초부터, 어, 여기에는 미분, 적분, 또 라플라스 변환까지 다 들어있습니다. 자, 볼트 전기수학, 볼트 전기수학 재생 목록으로 들어오시면 있고요. 자, 이런 것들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힘들기 때문에 또, 어, 지금 여기 이 강의 이어서 그 전기 요 녀석들을 다뤘던 그 전기 강의가 한 이십 분 정도로 해서 뭐 한 여섯, 일곱 개 정도 되니까요. 양도 많지 않으면서 나름, 어, <laughs> 핵심만 잘 뽑아서, 어, 전기에 맞게 강의를 해뒀으니까요. 꼭 참고하고 그것이 바탕이 되면, 어, 그 뒤에는 오히려 재밌기도 하고 또 이 정현파가 쉽게 우리한테 다가오고 이러기 때문에요. 이 부분을 반드시 먼저 선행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, 음, 이 뒤에 이 강의, 이 수학 강의 목록 뒤에부터 이제 강의하는 것은 이제 이 좌표, 극좌표, 뭐 phasor, 그다음 복소수 이론 이런 것들이 돼 있다는 가정하에서 강의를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래서, 어, 요 강의를 충분히 참고하셔서 숙제하시는 것이 오히려 더 빠르게 합격할 수 있는 지름길이에요. 응? 빠른 길. 그러니까, 어, 육십 점만 넘으니까 뭐, 어, 대략 해서 대충 해서, 어, 빨리 합격하자.
어? 이것은 선생님 볼 때는 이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. 오히려 더 한 번이라도 이거 어, 어, 늦게 우리가 합격을 하게 되면 필기를 몇 개월을 또 기다려야 됩니다. 그 인건비가 얼마입니까? 바로. 그런데 이 수학적인 개념 바탕은 바로 실기하고도 그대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요. 반드시 수학적인 이런 것들이 확고하게 잡혀져 있으면 이 회로이론뿐만 아니라 뭐 전기기기, 그 다음에 뭐 전력공학, 그 다음에 전자기학 이런 것들하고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수학적인 바탕을 확실하게 다져두는 것이 훨씬 빠른 합격의 지름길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특히 만약에 이제 수학이 좀 약하신 분들은 지금 거기 재생 목록에 이 볼트 전기 수학이다라고 하는 강의 목록이 있고, 또 이거에 대한 교재는 어, 보이전기, 네이버에 보이전기라고 이렇게 쳐보시면 거기에 정성진 보이전기 홈페이지가 있고요. 거기 들어가시면 이 전기수학, 볼트 전기수학이라고 하는 교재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런 것들이 이제 바탕이 잘 되어 있다는 가정 하에서 바로 다음 강의로 넘어갈 테니까 바로 이어지는 재생 목록에서 이 부분 활용을 해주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